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 우시장에서 소머리를 하나 사왔습니다. 아, 해체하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소머리를 예, 가지고 왔습니다. 예, 소가 어, 얼어가지고 머리가 얼었던 거 물에 담갔다니까 뿔이 빠져버렸습니다. 자, 칼을 갈아서 예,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싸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면 직접 하시면 되니까 하는 방법, 이제 방법
어, 예. 예, 소 머리를 발골을 하는 예, 예, 발골 작업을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귀 형 설명을 해드려요. 이렇게 양쪽 귀를 따는 거야.
아, 귀를 예, 먼저 귀를 따야 된답니다. 뿌리는 쪽이요.
뿌리 같이 있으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바늘까지 이쪽으로
잘 보이네. 자기 얼굴 다 나온다. 안 나오긴 개뿔이 안 나와, 씨.
예, 상관없어.
저, 정도로 다 나온다.
자, 시장에서 예, 오만 원이면 오만 원 정도면 소머리를 살 수 있습니다. 예, 사서 직접 예, 발골을 해서 예, 요리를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비위가, 비위가 약하신 분이나 심장이 예, 약하신 분, 예, 그리고 임산부들은 예, 시청을 예, 삼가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소 머리 가죽을 벗기는군요. 예, 예상 소요 시간은 어느 정도 됩니까?
대략적으로 제가 그냥 맘 먹고 하면 십 분 안에 하는데 지금 일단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천천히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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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수라고 하면 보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한 마리씩은 땁니다. 저도 초짜라서.
예, 날씨가 좀 추워서 이렇게 안쪽에다 불도 피워놨습니다. 예, 물을, 예, 날씨는, 예, 저간데 별로 그렇게 썩 춥지는 않은데 물을 만졌기 때문에 손도 시렵고 해서 이렇게 불을 좀 피웠습니다.
이 칼이 이빨에 닿으면 안 됩니다.
예. 이빨요?
이 이빨에 닿게 되면, 그 이빨에 닿게 되면 칼날이 다 나가버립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이빨이, 칼날이 이빨에 닿으면 안 된답니다.
약간의 지방 제거를 해주시고,
예, 지방은 제거를 하고요.
이것도 동일하게.
예, 칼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칼이 상당히 잘, 들, 잘 듭니다. 그래서 예, 작업할 때 전문가가 아니면 예, 그냥 발골되어 있는 소머리 고기를 예, 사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낫잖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신랑이 가까운데 하는 거. 예, 유튜버 거 지금 하는 거 하라.
이렇게 갈라주는 이유는
예.
이렇게 요 사이와 사이를 이렇게 갈라놓으면
예.
손으로 이렇게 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안 떨어지는데요? <laughs> 예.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벌려 놓는 겁니다. 이 자리.
내가 그게 있으니까 뒤에 난간데
자, 이런 식으로.
아, 예. 뼈가 쏙, 예, 나오는군요.
그런 다음 요 야술이라 그럽니다. 이 야술.
예, 예, 서리로.
칼 가는 거.
예.
가는 거를 안쪽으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예. 아, 예. 아, 예, 이쪽 하는 모습을 보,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고 싶잖아요. 나도 그게 싫어.
아, 예, 뼈를 발려내, 발려내는군요.
여기 여기 언니야. 아, 예, 안녕하세요.
방송 때문에. 자, 그냥
자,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실 때 요 이빨에 칼날이 다 버리면 닿는 순간 이건 나가버리는 겁니다.
예. 한번 대봐, 그럼 칼, 나가나 보게.
아니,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는 거죠.
아, 칼이 안 든다고?
그건 좀 말을 하면
<laughs> 예, 빨리 작업하십시오. 예, 알았습니다. <laughs> 잘못했습니다. <laughs> 자, 여기, 예, 지방은, 예, 잘라내고 있습니다.
칼이 예민해서요. 예, 딱딱한 부위, 예, 치아에 닿으면 칼이 아, 예, 금방 안 든답니다. 그래서 예, 치아를, 예, 치아에 칼이 닿지 않게끔, 예, 작업하고 있습니다.
또 요 작업을 하실 때는
예.
우설이 상할 수가 있으니 칼을 깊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 이게 우설입니다.
아, 우설, 예, 우설은 소, 소의 혀를 우설이라고 합니다.
혀가 힘줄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일 차 작업은
예.
뼈, 밑턱하고 밑턱을 지금 분리를 하는 겁니다. 밑턱을.
예, 예, 소 뼈 밑턱을 지금 분리 작업을 하는 중이랍니다.
사람 턱으로 얘기하면 아가리.
예. <laughs> 예, 소 머릿고개는, 예, 가장 맛있는 부분이, 예, 우설이라고, 예, 소 혓바닥이죠. 예, 칼이 닿으면, 예, 닿아서 상하면 안 된답니다. 자, 이렇게, 예, 소 머리 발골 작업, 작업을, 예, 편집 없이 그냥 통으로 한 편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설을 빼내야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일단, 일단적으로 우설을 지금 빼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 이 우설을 먼저 빼내야지 된다고 해서, 예, 지금 우설을 빼내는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날씨도 춥고 지금 이게 머리가 얼었던 거라 손도 시렵고
아,
지금 뭐 방송이고 뭐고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저 불죠? 예, 요렇게.
그래도 선주홍 티비의 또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제가 이원 뭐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손에 뭐 동상 걸리는 느낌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예, 이 소는, 예, 육우인가요?
네, 국내산 육우입니다. 국내산 육우.
아, 국내산, 예, 예, 육우, 예, 육우라고 해서 사람들이 전부, 예, 수입소인 줄 알고 있는데, 예, 우리나라에서 직접 생산하는, 예, 육우입니다.
우리나라서 이 젖소 아니고요. 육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직접 키우고
한우라고 해서, 예, 모든 분들은 한우가 최고인 줄 알고 있는데, 사실, 예, 이 육우는 내장이 아주, 예, 그 곱창이, 예, 일반 한우보다, 예, 품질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이 육우를 많이, 예, 생산을 하고요. 그리고, 에, 학교 급식용이나 이런 데로 예, 육우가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에, 맛도 일반 한우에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한우가 최고이기는 하지만 이, 에, 이 육우도, 에, 상당한, 에, 한우 못지않은, 에, 맛을 내는 소입니다. 자, 이렇게, 아, 턱을, 예, 턱을 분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가리를
우설을 먼저 띄어내고, 예, 바닥이 미끄러워서, 예, 예, 이렇게, 예, 아래 턱이 분리가 돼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아가리가
자, 이게 얼려 가지고, 예, 물에, 예, 피를, 예, 물에 담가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예, 피가, 예, 어느 정도 빠져 있고요. 예, 그리고 좀 얼어 있어서, 예, 손이 상당히 시렸습니다. 예, 작업하는데. 그래서, 예, 불 좀 찧어 가면서, 예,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아, 예, 우-, 혀에도 뼈가 연결이 되어 있군요. 우두둑 하는 소리가 나네요.
이렇게 하시면 우설이
예. 아, 요즘은 이 코로나 때문에 이 문자가 와서 아주 환장하겠습니다. 방송하는 도중에 자꾸 문자가 와가지고 방송이 끊기네요. <laughs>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소는, 예, 소머리는, 예, 우설도 맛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예, 뭐, 예, 가, 아, 볼, 예, 볼살, 볼살 말고 저는 가죽, 가죽을 제일 선호합니다.
볼, 요, 볼살이라고 합니다. 볼살.
예, 콜라겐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소 가죽에는. 예, 이 발골 작업도, 예, 이거 오랜 경험으로 인해서, 예, 이렇게 발골하는 방법이 축적돼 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 발골 작업을 하기는, 예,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물론 하면 할 수는 있겠죠. 할 수는 있는데 고기가 여기저기 칼을 대서, 예, 거의 뭐 걸레짝 되, 되다시피 할 것 같습니다.
제가요?
예. <laughs> 지금 거의 걸레가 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소머리에 가죽을, 예, 벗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 해가 구름 속에 들어가니까 춥네. 아, 해가 이렇게 구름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따뜻했었는데 갑자기 추워지네요. 야, 이거 뼈는 어떻게 처분하냐? <laughs>
요 탕 같이 끓일 겁니다.
아, 뼈도?
머리뼈로 같이 이제 반은 소머리 국밥으로, 반은 수육으로.
아, 예. 어, 어, 예, 소, 예, 사고를 내기 위해서, 예, 뼈도 같이 끓인답니다.
육이라 그래서 이 마블 멋지지 않습니까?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예,
이렇게 반쪽이 해체가 됐고요.
예, 예, 반쪽은, 예, 떨어져 나갔습니다. 자, 나머지 반쪽을, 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거 많아요. 소는 소파도 우설 같은 거 맛있어요.
아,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저 불 좀 쪄.
살 많아요. 물걸 저 안에서 머리 안에서.
어, 떨어진다.
이렇게
예, 이렇게 발골됐습니다.
좌측 우측 우설.
좌측, 우측, 우설이랍니다. 예, 뼈, 뼈만 이렇게 앙상하게 남았습니다.
해체는 끝.
아, 해체 끝났습니까?
네.
아, 예, 이렇게 해서, 예, 해체가 끝났습니다.
안 보이십니까?
자, 수고했습니다.
나머지 이제 손질과
자, 이상, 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